시작한 거예요?
처음 입사한 회사는 잡지사였어요.
잡지사의 기자.
무슨 잡지예요, 거기는?
어떤?
여성 패션지였는데 마리클레르라고.
아, 거기 있었어요?
네.
유호진 PD?
네. 아, 왜 웃으시?
<laughs> 아니, 너무 패션 피플이라.
네. 길게 있지 않았고요. 저 한 1년 정도 채 안 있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그 책에 이제 외주로, 그러니까 외고를 쓰는 예, 그런 예, 자유기고 에디터 형식으로
음. 어. 에디터. 어.
아.
한 2, 3년 일을 하다가 예, KBS에 들어오게 된 게.
오. 의외의 경력이다.
아. 군복무 중에는 대북방송 아나운서로 활동하셨다고요?
에? 진짜?
예, 예, 그렇죠.
그게 차출이 되는 건가요, 따로?
어.
아, 그거는 약간 지원해서 이렇게 테스트를 봐야 되고요.
어.
예, 그래서 시험 쳐서 가는 건데
아, 굳이 그걸 시험 쳐서 간 이유가 뭐예요?
육군을 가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laughs>
<laughs>
대학 시절에 아카펠라 그룹에서 활동을 하기로 하셨다고.
아, 그렇구나.
아, 예. 그거는 정말 또 우연찮은 거였는데 제가 방송국에 들어가고 싶다고 생각했던 게 이제 막 노래하는 사람들을 좋아해서였는데
어. 어.
아.
제가 막 노래를 많이 하고 싶다고 치면 목소리도 너무 낮고 노래 잘
네.
네.
못하니까 아카펠라는 낮은 소리만 내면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 어, 그렇죠. 네네. 어.
예, 예,
어.
봉봉봉봉봉봉.
그거를 했었어요.
아, 이거 끼도 많았구나.
아.
아, 그건 아니었습니다. 정말 그냥 무대에 서는 게 궁금해서 한번 해본.
어. 아.
아니 뭐 이게 대충 양력만 봐도 한 80세 되신 어르신 같아요. 대북 방송 아나운서 하시고 아카펠라 뭐.
자. 일단.
미스터 라디오 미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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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